One, two. Welcome to eight Style. Come on. Come on.
자, 안녕하세요. 터프가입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일이냐? 예, 충북 제천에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충북 제천 어, 물류센터고요. 사출 교육이 있어서 홍보 영상을 지금 찍으러 내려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한국하이티엔 제천 물류센터라고 돼 있죠. 예, 여기서 이제 교육을 할 겁니다. 제가 사출기 홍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이따 뵐게요. 자, 그리고 여기가 사무실 안, 안 들어가는 길이에요. 아, 주차는 좀 밖에다 하시면 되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부대 시설들이 이렇게 쭉 돼 있어요. 요즘에 식당도 있고 로비도 있고, 예, 이렇게 자, 작업 현황 같은 것도 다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교육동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 이제 사출기가 한 대, 두 대, 세 대, 예, 이렇게 사출기가 있고, 여기 이제 포맥스, 예, 오토 피딩 이렇게 쭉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교육을 할 거거든요. 엠에이 천이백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마스 시리즈라 해가지고 육십에서 삼천삼백 톤까지 돼 있고 유압 장비입니다. 유압 장비다 보니까 일단은 뭐 전동기하고는 좀 차이가 있겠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오 세대 모델로 되어 있어 가지고, 예, 모니터가 좀 많이 틀려졌어요. 전동 계량을 이번에 탑재를 시켜 가지고, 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smart cruise control이라 해서 오 세대 서보 드라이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이 인치 엘시디 모니터로 되어 있고 육십에서 육백오십 톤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칠백 톤부터는 십오 점 육 인치 터치 스크린으로 즐겨찾기 기능 추가도 됩니다. 그리고 타이 바 빼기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번에 스크류 타입이 A가 삼십육, B가 사십, C가 사십오 이렇게 C타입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십육, 사십, 사십오 이렇게 되겠고, 엠에이 이백 톤 같은 경우는 사십오, 오십, 오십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니터가 많이 틀려졌죠? 터치 스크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누르시게 되면은, 예, 터치가 됩니다. 이렇게. 예, 보이시죠? 예, 이렇게 터치가 됩니다. 터치가. 예, 그래서 터치 스크린으로 바뀌었고 십이 인치 엘시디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제이 천오백 톤, 이것도 말고도 제이 백오십 톤으로 보시면 됩니다. 모니터는 똑같이 터치 스크린으로 되겠고요. 아, 요거 같은 경우는 독일 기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전동 사출기가 되겠습니다. 전동 사출기가 되겠고 타이 바 빼기 기능이 추가가 돼 있어요. 이것도. 자, 요 장비 같은 경우도 거의 대부분 하이브리드 사출기라 해가지고 상당히 효율성이 좋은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예, 상당히 빠르고 제어성도 좋은, 예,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달린 게 이제 포맥스 오토 피딩 장치가 되겠습니다. 제유 사천오백 톤, 요거는 제유 사백오십 톤 되겠습니다. 이것도 독일 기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two plate톤이라 해가지고 전동 사출기가 되어 있고요. 요건 이제 사백오십 톤에서 팔천팔백 톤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타이 바 빼기 기능이 있고요. 스크류 구성이 육십 파이, 육십오 파이, 칠십 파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가 제이 백오십 톤하고 엠에이 천이백 톤 그리고 제유 사백오십 톤, 요거 차이는 뭐냐면은 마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유압 장비라 그랬죠. 예, 유압 장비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일반 시장 제품이나 제어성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반 시장 제품이나 되게 간단한 것들을 찍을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제이 그리고 제이유, 예, 이런 장비 같은 경우는 전동 사출기입니다. 전동 사출기이기 때문에 어, 전문적인 제품 사출이 가능하고 전자제품이나 고급 상품 이런 것들을 잘 제어해 주기 때문에, 예, 상당히 잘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터프가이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충북 제천까지 내려와서 제가 직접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한 겁니다. 이 영상 같은 경우는 홍보 영상으로 많이 쓰여질 거고요. 앞으로 그 한국 하이티엔 응원도 좀 많이 좀 해주시고요. 자, 우리 한국 하이티엔 국내에서는 경쟁 상대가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앞으로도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사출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교육을 지금 사출 교육을 하고 있는 이 층, 이 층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에 들어가서는 얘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는 건 아니에요. 그린 전동기는 옛날에는 삼단 유도 전동기를 썼었는데 지금은 서보모터를 써서 제어하는 방식을 하는 게 상당히 하이테크 방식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 쪽에 있는 게 자, 서보터예요. 그래서
어, 실내 강의 끝 다 마치고 지금 밑으로 다 내려오시거든요, 손님들이. 그러면 이제 여기 우리 교육동 여기서 어, 투어식으로 해가지고 저기 반대쪽까지 저쪽씩 쭉 보여준다 그러거든요. 자, 지금 교육동에서 공회전 시켜놓은 거를 좀 보고 계시거든요. 살짝 들어가서 어, 한번 보여줄게요.
그래서 그 아까 제가 이제 그 앉아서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이제 여기 다 이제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duplex 방식으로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사천 오백이잖아요. 그래서 사천오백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사백오십 원. 그래서 이제 여기에 그 설명드려서 보통
자, 이렇게 해서, 어, 사출 교육하는 영상을 한번 홍보로다가 제가 찍어보려고, 예, 충북 제천 물류센터 맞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사출 교육은 일 일차부터 삼 일차까지 있는데 오늘 일 일차 이제 시작을 한 거고요. 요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예, 여러분들 아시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고요. 어, 좋아요도 많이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